끝나가고 있어요. 아, 솔직히 좋죠? 빨리 집에 가고 싶죠?
네.
지쳐가지고 아까 그랬잖아요. 아쉬워요? 정말 아쉬워요? 목소리가 작은데? 아쉬워요? 네! 저도 아쉬워요. 저희랑 같이 부산 갔다 갈래요?
어?
부산에서 다시 할까요? 싫다 그러시는 분 박수해줘.
왜? 네, 싫어요.
싫대요.
예. 집에 가야 되는데. 네.
지금 비 오는데 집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면접 보러 가야 되거든요. 네, 면접 보러 가야 되거든요. 겁나 너무하시네. 오해야, 오해. 저기요.
여러분, 뭐 듣고 싶은 거나 보고 싶은 거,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우리 대구에서의 팬사인데
저기요. 불러봐, 좀. 좀 불러봐.
야자 타임? 야자 타임은 오늘 안 돼요.
저기요.
아 진짜 야자타임 그런 거 하면 큰일 나는데 아무래도 한번 해볼까?
야, 야자타임, 야자타임 해요. 네, 해요, 어디 한번.
와, 너무, 너무 센스 있다. 와, 이게 어떤 클럽인가요? 넘나 센스 있으시다.
몇 분 제한 시간 누가 하죠? 할 거면.
그럼 일 분, 일 분 콜? 콜. 자, 만, 저희는 만 언니가 콜합니다.
아니 그냥 제한을 하시니까 아니 그냥.
왜냐면 지금 설아 언니는 너무 잃을 게 많잖아요. 그래서 설아 언니가 동의하면 하겠습니다. 동의하면 돼요. 동의하는데 꼭 일 분 지켜주세요. 누가 일 분 좀 켜주세요. 언니 핸드폰으로. 타이머 해주세요. 안 됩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자, 자, 야자타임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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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리나 언니 끝나면 할게요. 저 기타 받았어요, 배짱이라고.
배짱이
아, 와. 아, 근데 이거는 상황극이라서 그 저 혼자 한다고 재밌는 게 아니에요.
와 재밌다.
옆에 개미 있다. 옆에 개미 있다.
제가 예전에 기타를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 치키타 치키타. 우리 집에 언제 놀러와니 치키타. 그렇지, 우리도 다 알고 있구만.
제가 그 기타를, 아, 그 악기 많이 파는데 어디였죠?
기타요?
아, 나만 산다를 가서 용돈을 진짜 한 달 동안 모아가지고 샀어요. 근데 일주일 만에 팔았어요.
진짜? 바로 바로?
다시 팔았어요. 그거 제 학교 친구한테 팔았어요.
상, 상리아재를 불러와라.
진짜 일주일 만에 팔았어요. 일주일 만에.
어유! 어유!
포기해가지고 적성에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언젠가 다음 기회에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가로로 찍어야 되냐?
재도전!
쟤네 뭐하냐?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 꼭 자작곡을 기타로 만들어서
네.
<laughs> 은퇴하기 전까지는 가능하겠죠?
제발!
아. <laughs> 진짜 오늘 팬사 두 개나 했는데 너무 힘들, 다들 힘들어 보여요. 저희보다 피곤해 보여요.
괜찮아!
눈이 다 풀려 있어요, 지금.
어떤 분들은 저희랑 똑같이 밤을 새셨대요.
괜찮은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그건 아닌데.
진짜? 아, 어?
새벽에 왔어, 새벽에.
진짜 너무 다들 고생했어요. <laughs> 온천도 가고 그래도.
아, 돼지국밥도 먹었어야 되고 막창도 먹어야 되는데.
맞아.
아, 지금 보아 언니가 대구 와서 엄청 쉽다대요.
먹으러 가자! 가자, 먹으러! 막창
가자, 가자, 한번.
회식하러 가자!
회식하고 싶다, 막창.
회식! 막창 먹으러 간다! 회식!
<laughs>
니네는 사줄게. 다른 사람들은 알아서 먹고.
음,
진짜 부러워.
열두 명 사준다.
자꾸 아니라고.
한도 터트리기 가능.
야자타임, 야자타임 때문에 지금 약간 걱정돼가지고.
괜찮아, 해! 괜찮아. 시간 잴게요. 시작!
어, 근데 이 친구들이 만만한 친구들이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천사들이 아니라고요, 지금.
어? 또 일 퍼센트가 까였다고. 또 일 퍼센트가 까였다고요.
야자타임 시작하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그리고 일 퍼센트가 줄어갈 때마다 마음이 아프네요.
이제 여름이가
기대된다.
일 퍼센트씩 줄어갈 때마다 마음이 아프네요.
저한테 시원하게 반말해줘야 되는데, 야자타임.
<laughs> 여름이가. 여름이가.
여름이가
어, 나도 궁금하다, 좀.
네, 여름이 화이팅입니까? 여름이밖에 모르시는 멘트 감사합니다. <laughs> 남주 같은 건 잊어버린 지 오래라고.
오늘 야자타임으로 인해 내일 심플리스트를 못 볼 수도.
어, 고심 끝에 해체를
응, 안 가. 응, 안 가.
아, 진짜.
고심 끝에 해체를
음. 어? <laughs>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심히 걱정이 되네요.
배터리가 없어서요. 구경하고 있어요.
아니, 동생들이 약하게 하겠죠.
야자 타임은 야자 타임일 뿐.
어, 되게 하고 싶은가 봐요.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 그래서 옆에서 할까요? 할까요?
지금까지 싸운 거 다 폭발하고 있다.
은서야, 얘 좀 봐줘.
진실 게임.
나 말고. <laughs> 그거 없어. 배터리가 없어. 안 찍은 게 아니야. 못 찍는 거야. 나도 찍고 싶다, 정말. 정말 찍고 싶다. 근데 찍을 수가 없다고요. 이제 끝났는데.
자, 그럼 이제 이번 반 다 끝났으니까 볼게요.
와. 저기요, 저 열한 시 기차 예약했는데.
타이머 준비해 주시고요.
야자 타임 아니에요, 야자 타임.
아, 야자타임 지금 해요?
뭐, 마, 마이크 시작.
네!
저 알람으로 쓰시겠네, 또. <laughs>
지연아, 대구 오니까 좋아?
지연아. 와, 개꿀띠. 와, 멋있다.
애교, 애교 한번 보여줘, 기분 좋으니까.
와, 멋있다.
아, 근데 진짜 목이 안 좋아요, 너무.
누나 너무 멋있어요.
너무 좋아요.
벌써 이십 분 지났네요.
저기, 설아야.
<laughs> 조용히, 조용히 묻혀달라 그랬다.
설아야, 거기 있는 너가 지금 들고 있는 물 좀 던져줄래? 아, 너 지금 언니한테 던지는 거니?
<laughs>
고맙다. 어, 수빈아, 기분 좋은가 봐.
어,
아, 엄청 없네, 수빈이. 수빈아, 너 귀엽다. 일로 와봐, 볼 한번 한번 집어보자.
와, 재밌다. 오 분만 더 하자, 오 분만.
사실 친구들은 안타깝지만 오늘의 기회는 여기, 여기까지입니다.
짰어, 목을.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네.
아쉽다.
다음 게 뭐, 누구?
수빈아, 차에서 봐요, 우리. 저 내일 심플리 먹으면 기분 전환, 기분 전환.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약한 거예요. 제가 옛날에 야자타임을 했었어요, 연습에서.
맞아, 진짜 대박이었어.
근데 가영이가 저한테 야, 엑시야, 해봐 한번.
수빈이가, 어, 수빈이가 소정아, 지연아 춤 똑바로 춰, 이러고.
춤춰, 아니, 춤춰봐. 지금 제대로 안 춰. 근데 이거는 굉장히 지금 오늘 약한 거라서.
아, 진짜 아쉽다. 어떡해.
여러분, 보고 배우는 게 있다는 거 알죠?
저는 그냥 배운 그대로 한 것뿐이에요.
네, 저희 좋아요.
어, 여름이 예쁠 것 같아요. 네, 행복해요. 여러분, 저 안 아쉬워요. 진짜 하나도 안 아쉬워요. 다시는 시키지 말아주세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 야자 타임 시작이에요.
그 뭐지? 오늘은 특별하게 한 명씩 여기 중앙에 나와서 포토타임을 할게요. 짧게.
네? 두 개가 배터리 없어요.
성소부터 이렇게 갈게요. 아, 그냥, 그냥 정보 차례.
저, 저, 저 배터리. 저의 배터리가.
하나, 세 개씩.
저의 배터리가 지금.
어, 가지마! 어, 가지마라!
아, 근데 하필 이런 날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근데 뭐.
포즈 세 가지 하시면 돼요.
하세요, 하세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 할 게 없다.
상당히 부끄러워 보인다.
얼굴 빨개졌어. <laughs> 얼굴 빨개졌어.
미기표 포즈 세 개 하면은 들어오면 돼요.
셋.
저는 이제, 저는 이제 마지막 남은 불꽃을 불사르면 되나요? 와, 이쁘다. 와, 넘나 이쁘다. 아, 안 돼.
오! 와우.
저거 세로로 찍은 거 저 좀. 이미 제 인생 가진
은서 언니.
장난 아니야.
아, 뭐야? 어.
어.
자, 다음 선미 언니.
넘나넘 죄송한 것.
와! 어, 조심해! 조심해.
많이 찍었냐? 성수 거 그거 세로로 찍은 거 없냐? 나 못 찍었어.
벌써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포즈 주세요.
어, 그거 좀 나중에 쓸모는 너무 좋아. 개짜증나.
귀엽다.
근데 구도가 너무
예쁘다.
자, 다음 다원 언니.
나한테 죄송할 건 없는데 내가 죄송해.
다원.
김다원.
남다른 남다원.
김다원.
앞으로 났어, 앞으로. <laughs>
더, 더, 더.
센 거 해달래요. 다음은 모나 언니.
와!
대구의 딸! 대구 딸! 대구, 대구의 딸! 대구의 딸! 대구의 딸! 대구의 딸! 모나 이뻐! 대구!
대구 아이가!
대구 아이가.
대구의 자존심!
대구 최고 미녀!
아, 자꾸 건드리냐. 죄송합니다.
진수가! 진수가 사랑한다!
우리 강사님이, 우리 강사님이 진숙이.
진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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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숙이꾼!
다음 진숙이 왜 예쁘지?
빨리 나가! 뛰어가!
이거 다 짝짝걸!
뛰어가!
와, 비율 조심!
네, 맏언니 서언니. 아이고, 아이고.
누가 섹시한 공개!
야, 아홉 시까지는 시간 때우는 거야, 지금. 아싸. 와! 와! 잘한다!
여윤, 여윤.
선정아! 선정아, 잘한다! 와.
더, 더, 더! 더! 더!
나 배터리가 없어.
약한데?
열심히 찍어. 아, 한 명도 못 찍는다고 지금.
굉장히 민망한 거예요.
와! 와!
아무도 괴롭히지 마라.
조금만 해요. 안 기다려주세요.
더!
준비 하나, 둘, 셋.
어.
자, 다음은
여기도 화백이 랜덤이야. 화백이 랜덤이야. 랜덤 화백.
알겠어요. 보여드릴게요.
어제랑 똑같아.
왠지 역사가 탄생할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뭐지? 아!
하나, 둘, 셋.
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며.
이거 오랜만에 듣는다.
하나, 둘, 셋.
저거 아는 사람 나이 많은 거 아니야? 성소님 분.
다영이 보면 천생 연예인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네.
네, 저희 그러면은 이제 인사드릴게요. 저희 오늘 팬사인회 가졌고 부산에서도 하고 대구에서도 하고 어
와.
나 안 갈래요.
두, 그럼 돈을 남겨주세요.
나 안 갈래요.
나는 잘 있어. 서울에서 봐.
두 곳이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피곤하실 텐데 빨리 집에
응, 잘 있어.
성소야!
들어가서 쉬세요, 여러분.
유나 언니!
가원! 서런이뿐! 소정아! 아영아!
어, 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아프지 마! 아프지 마라!
고맙습니다.
건강해라!
여기 반대?
나와주시고요.
건강해라!
삐지지 말래. 신혼부부 축하드립니다. 신혼부부 삐지지 말라 그러던데? <laughs> 삐지지 마 그러던데?
자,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은서야!
성소야 조심히 가! 성소야!
고마야 아프지 마!
저기요, 여기 좀요.
아프지 마! 아프지 마!
고마워요.
유나 언니! 유나 언니!
아쉽다, 진짜.
우주소녀 수고 많았어요!
조심히 들어가요!
너무 고마워요, 다들.
집에 조심히 들어가! 다들 수고했어!
널 못 보는데.
조심히 가!
오늘 대구에 계신 분들도 다음에 또 대구로 또 만나요.
네.
안녕!
와! 와!
다음에 또 봐요.
빵 맛있게 먹어!
안전운전 하세요.
빵!
아.
오늘 졸음운전 절대 안 됩니다.
설아야 잘 가줘!
어.
나도!
고마야 내 인생 가져!
다음에 봐요.